안녕하세요 형님들, 길바닥 인생입니다. 오늘은 상큼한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일이 많으면 많을 수도 있고 없으면 없을 수도 있는 날이죠. 과연 오늘은 일이 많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하루 아침은 상쾌하게 시작을 해야 됩니다. 나락이 될지 뭐 대박이 날지는 오후가 돼봐야 되니까요. 자, 현재 시간 여덟 시 팔 분입니다. 좀 일찍 나왔어요. 일찍 나와가지고 아, 그래서 가산 쪽으로 가겠습니다. 가산 가산 그 근처 가서 오더를 잡아 볼게요. 너무 이제 집 근처에서 오더 잡고 뭐 가산거 이런 것 뜨면은 가기가 너무 멀어 가지고 좀 그렇더라고. 거절하는 경우가 있어 가지고 애초에 그냥 일찍이 가산 쪽 가가지고 한번 있어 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얘기했었죠. 가산이 엘리베이터 타기 지옥 같습니다. 구로 디지털 단지나. 근데 뭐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쩔 수가 없죠. 지옥 같아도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저도 거기 근처에서 가 있어 보겠습니다. 야, 가산에서 거의 뭐 한 두 시간 기다렸어요. 구로 디지털 단지인데 두 시간? 아니 두 시간이 아니고 한 시간 반 정도 기다렸네요. 야, 뭐야, 취소됐나? 여보세요?
네, 사장님, 가산동에서 남동구 가시는 거죠?
예, 가요. 한 십 분이면 들어가요. 아니 씨발, 왜 두 군데서 전화 오는 거야, 이 병신 같은 것들이. 이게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나 봐, 이 새끼들. 아, 이 킥사들 씨발 존나 빠따 쳐야 돼. 아무튼 픽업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씨발 무슨 한 시간 반을 기다려가지고 그냥 꼴랑 뭐 이만 원짜리 하나를 건졌네. 오늘 일이 없, 없네요 형님들. 오늘 일이 없습니다. 오더가 확실히 그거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 자, 오늘의 첫 번째 픽업입니다. 아, 하늘이요. 저쪽은 인천 쪽은 좀 삐리하네요. 이거 인천 쪽으로 가는 건데, 아, 저쪽은 하늘이 너무 먹구름이 장난이 아니다. 아무튼 이제 또 두 번째 거 픽업하러 가보겠습니다. 결국에는 엮을 게 인천 거밖에 없네, 나오는 게. 다른 거를 잡으면은 진짜 가면서 나오길 바래야 되고, 그나마 인천 게 이쪽에서는 좀 많이 나오니까 단가가 똥이지만, 아, 어쩔 수 없이 인천 거를 잡아서 엮어야 되네요. 아, 괴로워. 아니 씨발, 이렇게 할 거면은 뭐하러 일찍 나왔냐고. 아, 일찍 나올 이유가 없잖아. 아, 진짜. 아, 괴롭습니다. 괴로워. 진짜 먹고 살기 힘듭니다 형님들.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게 길이 없네. 길이 없어.
주차장 안으로 도망가야 돼. 아, 나 진짜. 아, 씨발, 여는 또 뭐 주차장이 없어? 비 피할 데가 없나? 야, 이 씨발, 이건 아니지. 이건 말이 안 됩니다, 형님들. 비 피할 데가 없다는 건 말이 안 돼요. 어, 고가 밑에 피해야지. 설마 고가 밑에도 없나? 야, 이씨, 있지, 있지. 어, 있어야 돼. 고가 밑에는 있어야 돼. 근데 씨발 막아놓은, 철조망으로 막아놨네. 고가 밑에를 못 들어가게. 아, 다행이죠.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게이드 살았습니다, 형님들. 아, 나 진짜 소나기는 씨발 무슨 장마도 끝났는데. 장마야 뭐야 이거. 장마 끝났다며. 이건 장마 축에 안 끼는 거야? 아, 시원하게 쏟아집니다, 형님들. 아, 엄마 아주 그냥 막 시원하게 쏟아지네. 아, 여기서 좀 그냥 개기다가 비 그치면 나가야겠어요. 그냥 두 개만 갖다 줘야겠다. 아, 아, 씨발, 이건 뭐 소나기가 아닌데? 장마야. 이 정도면 장마입니다, 형님들. 아, 비 오질나게 오네. 지나갈 비가 아닌 것 같아. 아, 씨. 아, 얘 방수 케이스 꼈는데 왜 이 지랄이지? 와, 비 오는 거 보이십니까, 형님? 어, 아, 나 미쳤다. 이걸 안 씌웠네. 정신이 팔려가지고, 씨. 저는 인천 가는 거 두 개 들고 나가겠습니다. 야, 가산에 있는데 보셨죠, 형님들? 비가 이빠이 쏟아져가지고, 에이씨. 뭐, 콜 뜨는 것도 없고, 에이. 그래가지고 그냥 두 개 들고 나가겠습니다. 아, 이제 부처 쪽 가면 비가 안 오겠네요. 아, 진짜. 완전 쫄딱 젖어버렸네요. 오늘은 제가 코스를 잘못했네요. 아, 잘못 잡았어. 비를 피해서 저 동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아, 씨발, 왜 내가 또 서쪽으로 가고 있을까? 아, 진짜.
아, 이 길 좋은데 후방 카메라가 뭐야? 후방 카메라가 참 책상에 앉아가지고 그냥 뭐 닥치는 대로 그냥 뭐 어디 어 해외에서 뭐 누가 좀 했다, 뭐 흥행 쳤다 이러면 그냥 막 다 갖다가 씨발 막 다 접목시키고 규제는 존나게 하고. 아유. 자, 세 번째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거의 다 가거든요. 아, 진짜 오늘도 나락의 기운이 아주 역력합니다. 그래도 비가 오니까 한층 조금 시원해진 것 같아. 자, 내려가는 길에 송도 가는 거 하나 잡았습니다. 수술 기구입니다. 근데 이거 수발 안 되네? <laughs> 안 되네? 아씨, 이거 어떡하지? 자, 그냥 어떻게 어거지로 실었어요. 아니, 저 서울에 뿌리던 비구름이 또 일로 내려오고 지랄이야 왜? 아, 아 그냥 그 길로 씨발 저기 뭐야 북쪽에다 존나 뿌려주지 왜 내가 가는 길 쪽 다시 내려오고 지랄이야 이거. 아, 씨발 진짜 짜증나게. 이딴 비는 와도 일이 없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 일이 없는데 씨발 비까지 오면 더 짜증난다고. 아, 저 구름이 일로 기어내려오고 자빠졌네. 다시 대빠꾸를 하네. 아씨, 오늘 일이 없어. 일이 진짜 오더량이 별로 없습니다 오늘. 딱 꼬라지가 영 삐리하네. 오늘 일이 없네. 아, 꼭 씨발 내가 꼭 퀵할 때마다 배민은 프로모션을 줘. 저녁에는 나 프로모션을 안 줘. 이것들이 저녁에는 프로모션 안 주고 아침, 점심 요때만 프로모션을 줘. 아, 진짜 얘네들도 뭐랄까 나랑 뭔가 밀당을 하는 듯한 기분. 이 새끼들이 뭐 나랑 밀당 할 필요도 없지만, 아, 낮에 어 배달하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왜 낮에 미션 주고 지랄이야. 배달만은 저녁에 미션 주면은 얼마나 좋아. 아, 진짜. 아, 이제, 이제 열 시 사십 분인데 인천 가는 거 세 개 꼴랑 해봐야 이거 씨발 돈도 좆도 안 되는데. 아, 괴롭습니다 형님들. 또 오늘 저녁에 또 배달해야 될 판인가 봐.
하지만 뭐 오후에 또 대박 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뭐. 첫 번째 전달 완료했고요. 이제 두 번째 전달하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우비를 정리를 해야 되나. 다음 거 전달하러 가겠습니다. 아, 씨야, 저 금천에 뿌리던 비가 일로 오고 있다고. 아, 진짜 왜 이렇게 나를 쫓아다니면서 괴롭히는 거야. 아, 절로 딴 데로 가라고. 아, 지랄하고 자빠졌네. 빗방울 떨어지고 자빠졌네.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왜 나한테 씨발 세상이 억까를 시전하는 거야. 저는 여기 이제 또 하나 전달했고 이제 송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또 송도 들어가면 뭐 또 점심시간인데, 이번에는 뭐 점심시간이라고 해가지고 안 가리고 그냥 주는 대로 닥치르고 들고 나오겠습니다. 송도 아주 오랜만입니다. 에, 이제 송도도 저따 일이 별로 없어요. 이제 여도 별로 이제 메리트가 없어졌어, 옛날만큼. 송도가 푹푹 찌네. 저 좀 있으면 뭐 비구름이 일로 올 텐데 뭐. 여기 송도에 세 번째 내려줬고요. 이제 여기서 또 나오는 거 잡아서 가겠습니다. 아, 여기 아주 시원해 보이네. 아, 여기 아주 시원해 보입니다, 형님들. 아, 아주 좋네요. 아, 오늘도 나락입니다. 이 인천은 나랑 안 맞나봐. 이제는 인천은 오지 말아야겠어. 아, 인천만 오면 재수가 없어. 재수가 없지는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전 여기서 오다 기다려 보겠습니다. 저는 송도에서 저 어디야? 예, 저 선릉 가는 거 하나 픽업했습니다. 쇼핑. 아, 그리고 또 대기 좀 타봐야죠. 하나만 들고 갈 수 없으니까 요금을 칼질을 해놔가지고, 아, 좀 대기 좀 타야 됩니다. 이거 이렇게 해서는 먹고 살 수가 없어요. 어, 더워. 어, 뜨거워. 어, 한 시간을 기다렸는데, 아, 도저히 없네요. 없어. 아, 역삼동을 이만 삼천 원짜리를 하나 가지고 일단 나가야겠어요. 아, 진짜 오늘 이렇게 나락이네. 아, 멘탈이 나가네요. 멘탈이 나가. 그냥 뭐 이런저런 뭐 전화가 와갖고 스트레스 받고 이런 게 아닌데도 멘탈이 나가네. 일이 너무 없으니까. 거다가 요금도 너무 칼질이고 점심시간인 것도 있긴 한데, 아, 그, 지금 열두 시 오십삼 분인데 딱 한 시까지만 기다려 봐야 되나. 보통은 일이 있으면은 지금쯤 이제 올리거든요, 보낼 일을. 근데 지금까지 일이 안 올라온다는 거는 이제 뜨문뜨문 이제 일이 나온다는 거죠. 점심시간 끝나고 갈 것들이었으면 벌써 지금부터 올라올 시간이거든요. 근데 없는 거 봐서는 일이 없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냥 하나 들고 일단 서울로 나가겠습니다. 진짜 로드 애들은 열심히 일하네요. 열심히 일해. 열심히 칼질합니다, 앉아가지고. 아, 하지만 내가 암만 굶어 죽어도 빈 차로 가냐 한이 있어도 제가 또 안 들고 가죠, 그런 거는. 우리 형님들도 제발 그런 거는 들고 가지 마세요. 그런 거를 들고 가는 순간 다른 요금을 잘 주는 퀵사무실에서도 그 뭐, 그걸 보면은 화가 납니다. 그러면은 그 요금 괜찮게 주는 퀵사무실도 요금을 낮출 수밖에 없어요. 칼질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형님들 암만 먹고 살기 힘들어도 가져갈 게 있고 안 가져갈 게 있습니다. 아, 하남 가는 거 삼만 원짜리 있었는데 그거 픽업 찍고 신나게 픽업하러 가고 있는데 씨발 취소한다고 전화 왔네요. 아, 오늘은 일이 안 될, 안 될 징조입니다. 이게 이게 일이 안 될 징조예요, 오늘은. 아무튼 뭐 한 개 들고 있는 거 걔 칼질한 요금 들고 그냥 얼른 갖다 주고 오늘 하루 접을게요. 여기서부터 광명이에요. 씨발 무슨 광명은 얼어 죽을. 광명하기 뭘 광명을 하냐. 일이나 줘라. 마, 마이바흐가 되고 싶었던 거야, 페라리가 되고 싶었던 거야, 저 소나타는. 아, 씨발. 아, 존나 기분이 꿀꿀했는데 저 소나타 보고 아, 기분이 풀리네. 뭐 일단은 도색은 투톤이라서 좀 마이바흐 필인데 마이바흐가 되고 싶었던 푸조인가? 푸조 같아. 음, 투톤 푸조를 원했나봐. 역시 강남은 강남이에요. 뭐 이제 서초 들어오고 강남역 쪽으로 가는데 아, 차들이 다 여기 와 있나봐.
네, 저, 여기 강남에 선릉에 명품 내려줬고요. 아, 일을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오늘. 아, 너무 지쳐버려 가지고 지금. 오늘 퀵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두 시 사십팔 분이고요. 오늘 총 네 개 했네, 네 개. 아, 도저히 칼질이 너무 심해갖고 아주 그냥 뭐 칼질하는 맛에 맛이 들렸어. 그래가지고 그냥 저는 퀵은 오늘 안 하고 그냥 집에 가서 쉬고 저녁에 배민이나 하겠습니다. 굳이 뭐 이거를 칼질 당한 요금 뭐 여러 개 엮어 가지고 한다는 게 뭐 돈을 뭐 마-, 버셔야 되시는 분은 뭐 어쩔 수 없이 하시겠지. 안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근데 제 주변에는 안 하시는 분들이 더 많더라고. 근데 나도 솔직히 벌어야 되는 입장이지만 이렇게는 못 하겠습니다, 진짜. 앉아서 에어컨 바람 쐬면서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떼, 떼먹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어떤 퀵 사무실은 그나마 정직하게 강남에서 화성 간다 칩시다. 화성 정남면을 간다 쳐. 아, 정직하게 그나마 날도 더우니까 삼만 원 얘기합니다. 뭐 사, 손님한테는 사만 원 부르고 우리한테는 삼만 원 주죠. 삼만 팔백 원 뭐 요렇게 준다 칩시다. 근데 어떤 퀵 사무실은 내가 그걸 잡았어. 그랬는데 어떤 퀵 사무실에서는 같은 강남에서 정남면 가는데 이만 삼천 원 줍니다. 근데 그 퀵, 퀵 기사가 잡았어. 그러면은 삼만 팔백 원 준 사무실에서 그걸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들까요? 대체 다음부터 그 금액을 주겠습니까? 안 주지. 내가 퀵 사무실에 앉아 있어도 안 줄 것 같아. 아, 이 요금에도 나가네. 일이 없으니까. 야, 우리가 존나 병신짓 했다. 야, 단가 낮춰. 오천 원씩 더 낮춰 이제. 그래 버리니까 이제는 이만 삼천 원부터 시작인 겁니다. 직선거리가 사십 킬로미터가. 우리 형님들 날 덥고 힘들고 고생하시는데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적당한 선에서 생각 좀 하고 일을 하자고요.
그냥 나만 몇 건 더 하면 돼. 기름값으로 들고 가면 돼. 그럼 평생 그냥 그 돈 들고 다니다가 결국에는 시간이 더 지나면 이제 그 돈도 안 줘요. 웬만한 칼질 당한 거는 서로 잡지 말자고요. 뭐 퀵 하시는 유튜버가 지금 있나요? 거의 없잖아. 있어도 미친 듯이 픽업해서 돈 버는 퀵밖에 없습니다. 아무튼 저는 퀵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여섯 시입니다. 이제 이 차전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집에서 한 두 시간 잤어요. 자고 배달하려고 나왔는데, 아유, 막상 또 배달하려니까 단가 보니까 못하겠더라고. 그래가지고 봤더니 퀵이 또 있어서 퀵을 잡았습니다. 원래는 목적지가 두 개가, 두 개를 엮으려고 해가지고 잡았는데 한 개가 딴 걸 또 낚아채 갔어, 딴 사람이. 아, 그래가지고 일단 또 씨, 조졌습니다, 이거. 아, 하나 잡았는데 하나 더 똑같은 거 잡아야 되는데 그거를 빼갔어. 근데 내가 너 요금 좋은 거는 내가, 내가 했고 요금 낮은 거를 가져갔어, 어떤 분이. 그냥 개이득이죠, 샹. 그래도 좀 자고 나왔다고 아, 좀 달릴 맛이 나네요. 일단은 지금 날이 해가 좀 저무니까 달릴 맛이 납니다. 아씨, 보세요. 이거 음식 배달하려다가 그거 엮으려고. 하지만 딴 걸 엮었습니다. 그래서 또 딴 거 픽업하러 가야지. 픽업을 눌러주고, 아이씨, 왜 이렇게 올려대는 거야. 신도림 테크노마트. 아이씨. 아, 두 번째 또 핸드폰 픽업하러 가보겠습니다. 급송이거든요. 파주 급송인데 핸드폰이 동패동을 내리고 바로 그냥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암만 급송이어도 뭐라 안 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가는 시간이 빠르다 보니까 뭐라 하진 않을 것 같아요. 긴급인데 주고 뭐 금천 들어가죠 뭐. 그리고는 뭐 빈차로 이제 나와야겠죠. 이게 저녁 퀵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올 때는 이제 빈차인 거지. 재수 좋으면 이제 싣고 나오는 거고. 자, 우리 형님들 날 더운데 여기서 수영 좀 하고 하세요. 자, 두 번째 파주 금천 가는 거 픽업했습니다. 그래도 뭐 야간이니까 들어갈 사람이 없으니까 요금은 괜찮습니다. 근데 일단은 동패동부터 내려야 되기 때문에 긴급이어도 빨리 가가지고 동패동 내리고 그런 다음에 그냥 긴급 처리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퀵사에서도 뭐라 안 해요. 왜냐면 우리가 가는 시간이 빨리 가기 때문에 솔직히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픽업만 안 하고 바로 가면은 하나 정도는 내리고 뭐 이런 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아, 석양이 아주 멋집니다, 형님들. 또 이렇게 저녁에 또 이렇게 뭐 좀 멀리 나가니까 아, 상쾌하네. 음, 뭐 공기도 좋고요. 아주 좋습니다. 상쾌합니다. 근데 이제 올 때는 빈찬데 말이죠. 근데 덥지가 않으니까 좋아. 아, 아까 낮에는 날 덥지, 습하지, 단가는 존나게 칼질해 대지. 아, 이래가지고 짜증나서 일을 하기가 싫어갖고 들어갔는데, 아, 뭐 저녁에 이제 배달하려고 나왔다가 그래도 두 개 육만 원 엮어서 가니까 뭐 그래도 뭐 나쁘진 않네요. 이렇게 공기도 좀 쐬면서 뭐 드라이브 하듯이 아주 좋습니다. 아유, 매미 소리도 아름답게 들리네.
마하반야 바라밀다심경 마하반야 바라밀다심경 관자재보살 행심바자 바라밀다시지경 오온개공도 일체고에 사지자 색구비공 공부리색 색수시고 공시색 수상행식 역부여신기 사지자 세법공상 불생불멸 불구부정 불물감시고 불등무수내 무수상행식 무아이비설심 무색성향득척 무한계대지 무식계 무무명 영무무명진내지 무노사 영무사지무고지멸도무지영.
쭉 여기 뭐 운정인지 뭐 하여튼 뭐 동네에다가 지금 하나 내려줬고요. 이제 금천 넘어가겠습니다. 금천 아까 그 테크노마트에서 픽업한 핸드폰 급송 갖다 주러 가야죠. 저는 이 핸드폰 가게 물건 전달했고요. 어, 아주 시골이네요. 아주 시골인데 이제 여기서 내려갈 게 있으려나? 없겠죠. 버거킹이나 하나 먹을까? 파주 출판단지 같은데 여기에서 카카오퀵 반나절 하나 잡았습니다. 관악구 가는 거고요. 그래도 뭐 퇴근 콜입니다.